안녕하세요, 플로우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또 급추워지네요. 여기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바뀌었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첫쪽 어려운 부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도 이제 기준을 맞춰야 되는데 저 옆에랑 단차가 좀 있어요. 많이 낮아요 지금. 그래서 최대한 높이려면 요거 무시하고 여기 손가락 쪽에다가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좋긴 해요. 그게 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기준을 요 벽에다 맞추는 게 아니고 이 벽이 단열재 넣으려면 한 10cm 정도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그거 계산해서 여기에다가 걸어주는 거지, 한 치각을. 그러면은 조금 더 높아지겠죠. 진짜 이만큼이라도. 레이저 레벨기를 좀 가져와야겠죠. 레벨기를 일단 바닥에 띄워놓고 요쪽 라인을 먼저 잡아보죠. 여기가 제일 낮으니까. 저는 벽에서 한 80mm 정도 빼줬어요. 자, 그리고 여기 사이에 너무 틈이 있어서 한 지각 짜투리로 좀 붙여놓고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걸어주는 게 없으니까 이쪽부터 살살 이렇게 잡아주자. 좀 잡아줍시다. 타카 칠 때 웬만하면 보안경 쓰세요. 자, 이렇게 해줬고 이제 요쪽도 한번 잡아주죠. 그래도 여기에서 요 정도면은 많이 올렸네요. 지금 얼마나 올렸냐? 한 10 정도 올렸네. 이 정도면 됐지 뭐. 얘는 굳이 위에다 박을 필요가 없네요. 지금 라인이 이쪽이라서 이 벽에다 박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2200 잘라서 일단 붙여 놓을게요.
자, 기준은 잡아줬는데 이제부터가 더럽게 어렵습니다. 생각할 게 너무 많은데 뭐 어떻게 대충 해버려야지. 이거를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일단 차근차근 하나 해볼게요. 자, 여기 지금 도리 쪽 여기에다가 사선으로 가는 방향대로 하나 박아줄게요. 지금 저는 2200 나오거든요. 애매하네. 나무가 지금 요렇게 휘었어요. 되는 대로 갔어요. 어쩔 수 없어. 자, 그리고 짜자자자, 여기에다가 하나 박아줍시다. 지금 여기 잘 안 맞잖아요. 이거 어쩔 수 없어. <laughs> 그냥 가야지 뭐. 자, 이쪽에서 이제 레이아웃을 시작을 할게요. 450 간격으로 하나씩 그어주세요. 자, 됐어. 자, 이쪽 반대쪽도 이거 요렇게 레이아웃 해도 나중에 섞고 칠 때 안 맞아요. 왜냐면 위에 각이랑 밑에 각이랑 다르니까. 지금 이게 요렇게 트위스트 됐어요. 겁내 어려워. 자, 나무는 다 잘라왔는데 여기를 조금 더 높여서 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가. 여기로 나눠줄까? 요렇게 요쪽으로 여기서 요렇게. 그러면 천장이 요렇게 꺾이는데 저쪽으로. 지금 가운데 여기 45도로 이렇게 잘라왔어요. 양쪽 다. 그래서 요렇게 붙여주려고요. 얘도 이제 모임으로 바꿔줄게요. 그래야 여기 물결처럼 촥 갈 것 같아. 그래. 저기 들어갈 것도 양쪽 대충 45도로 이렇게 잘라왔어요.
이게 아까보다 더 예쁠 거예요. 물결처럼 이렇게 내려갈 거거든요. 자, 여기가 끝부분이니까 요렇게 떨어지게 갈게요. 석고를 조각조각 나눠야 될 것 같아, 나중에. 요렇게. 요거는 그냥 최대한 각 줘서 붙여줄게요. 지금 60도가 조금 넘었거든요, 위에가. 여기도 똑같이 갈게요. 저는 지금 최대한 각 주려고 이렇게 잡아줘서 자르고 있는데 이거 킥백 걸리니까 조심하세요. 이렇게 안 자르시는 게 낫고 그냥 60도 정도만 잘라서 붙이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한번 자를게요. 킥백 안 걸리려면 얘를 좀 몸쪽으로 당겨줘야 돼요. 힘 꽉 주고. 아니면 킥백 걸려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해놓긴 하는데 나중에 여기서 일자로 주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저기랑 맞춰가지고 이렇게 다각형으로 이렇게. 그게 어쩌면 더 예쁠 수도 있으니까. 자, 이제 이쪽 잡아줄 건데 얘가 지금 한 번에 이렇게 못 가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꺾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살짝 꺾였죠, 이렇게. 자, 여기도 하나 붙여줄게요. 천. 자, 그리고 저 모서리에서 이쪽으로 가줄게요. 여기를 그냥 저 끝까지 모임 지붕으로 가죠. 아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여기서 자를 거니까 이쪽으로 450. 딱 맞네. 자, 이제 여기에서 저 끝까지 한번 또 잡아주는데 여기 꺾인 거 있죠? 요 부분은 나중에 석고 칠 때 이렇게 잡아주면 티 안 나게 잡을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가고, 이쪽은 핸디코트로 예쁘게 발라줄게요.
저기 모서리 부분은 각 너무 맞추려고 안 하셔도 돼요. 나중에 이제 섞고 잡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튼튼하게만 붙여주세요. 아이고야. 이제 반대쪽 공간 할 건데 여기 모임 지붕 쪽이 작업하시다 보면 좀 어려울 거예요. 포인트는 그냥 끝에서 끝까지 하나 연결해주고 이렇게 사선으로 하나씩 450 간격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우리 건축주님이 오셨다 가시네. 이제 이쪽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이쪽은 답도 없어. 어떻게 이렇게 휘었냐 뭐가? 요 라인에서 밑으로 내려오면은 한 치각을 받게 되면 여기는 요만큼이 내려와. 요렇게. 아, 내자 악보가 완성됐다. 그냥 대충 붙여. 구옥에 무슨 레벨이냐. 그냥 가. 아, 2300. 에라 모르겠다. 플로우의 소곤소곤. 일단 여기 붙여주고, 아이고 씨. 저짝 잡아줄게요. 밑으로 한 단만 내립시다. 목수의 호흡 제3의 형 대충 쏘기. 일단 레벨은 무시하고 요 보 기준으로 갔어요. 지금 얼마나 차이가 나냐면 대략 끝에서 끝까지 여기냐? 한 20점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요쪽에 방이 하나 들어갈 거라 요렇게 방문을 만들 거거든요. 요렇게 만들까? 요렇게 만들까? 침대가 저기 있으니까 요렇게 들어가는 게 낫겠죠? 요렇게 들어가서 보면, 아이 몰라, 해놓으면 생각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붙여봅시다.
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아닌 것 같아. 어차피 여기가 방이라 그렇게 높지 않아도 되거든요. 벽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저 기준으로 똑같이 가줄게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일도 쉽고. 나중에 이제 저 끝부분은 간접을 넣든 뭘 하든 일단 되는 대로 가. 자, 이제 이쪽도 맞춰서 해봤는데 아우 씨, 너무 어렵다. 어느 쪽이야? 저쪽? 저 정도? 오케이. 지금? 자, 얘를 지금 살짝 라운드 줬어요. 어쩔 수 없죠. 지금 이쪽도 그냥 요렇게 걸어줄게요. 그럼 될 것 같아. 이게 가장 쉽고 가장 깨끗하게 나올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모임 지붕 양쪽 작업을 해봤습니다. 영상에서 안 나와서 그렇지 생각하는 시간이 작업하는 시간보다 더 많을 거예요. <laughs> 말씀드렸듯 구옥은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를 이제 마감까지 생각해야 되니까 중간에 이렇게 하면 마감이 안 떨어질 것 같은데 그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막 붙여버리면 저처럼 이렇게 붙여놓은 거를 계속 떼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붙여야 되는데, 근데 일단 붙여봐요. 붙여놓고 아, 저거 아니다 싶으면 또 떼면 되니까. 지금 보면 이 집에서 이쪽이 가장 어려워요. 저 반대쪽은 그나마 좀 반듯한 편이라 작업하기 수월할 거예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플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귀멸의 칼날, 나는 목주가 되겠어. 머리에 붙여봐 이렇게. 무한성으로 간다. <laughs>